샬롬, 영상을 보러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죽음에 대한 유대교의 개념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는 내용을 담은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죽음은 인간이 가진 여전히 비밀스러운 영역 중 하나입니다. 죽음에 대한 다양한 해석은 많은 종교들에서 지금도 끊임없이 다뤄지는 주제들입니다. 유대교의 죽음에 대한 개념은 실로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정도가 지금 세상에서 얘기하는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부분에 때로는 맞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토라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모든 다른 종교들과는 달리 창조주께서 직접 만들어서 제공한 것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죽음에 대한 내용들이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그것을 지금 우리가 사는 세대의 눈으로 그 기준을 삼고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유대교의 죽음 그 이후는 일견 상식으로 알고 있는 부분과 미묘하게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의인이 그 보상으로 하셈의 곁으로 간다는 것은 사실 다른 종교에서도 비슷하게 얘기하는 의인에 대한 보상과 다르지 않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을 말해보자면 모든 이들은 죽은 후 토라에서 몇 번 그 내용이 나오는 슈올이라는 곳으로 가서 기다립니다. 슈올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는 여기서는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심판의 장소인 그곳에서 십일 개월을 기다린 후 자격이 있는 자는 각자의 상급대로 에덴으로, 그리고 필요한 벌을 받아야 하는 자는 게히놈으로 갑니다. 여기서 확연하게 알고 계시는 상식과 달라질 디테일들이 나오는데, 바로 의인들이 가게 될 에덴은 기독교에서 알고 있는 에덴 동산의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나 유대교에서 얘기하는 에덴은 이 땅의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고 비유대인들이 얘기하는 천국의 바로 그 개념입니다. 성서시대에 하심께서 인정하시는 소수의 거룩한 이들은 죽은 후 곧바로 에덴으로 올려진 것으로 얘기됩니다. 하심께서 에덴으로 모은 그 영들은 마시아크가 세상에 도래하면서 다시 맞게 될 부활의 시간이 올 때까지 하심께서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세상이 지옥이라고 알고 있는 유대교의 게히놈의 개념 또한 알고 계실 부분과 사뭇 다릅니다. 일단 유대교는 영원한 지옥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영원한 형벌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의 역사에서 그들에게 씻을 수 없는 고통을 안겨준 몇몇 이들의 경우만 육신보다도 특별한 영 그 자체를 하심께서 없애신 경우가 있습니다. 게히놈에서 필요한 벌을 받은 악인은 그래도 그 영이 정결하게 된 이후에 결국엔 하심과 함께 할 수 있지만 영마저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것은 그야말로 그 모든 것이 지워져 버리는 의미입니다. 앞서 얘기한 슈올과 에덴, 게히놈의 관계는 더 복잡한 내용이 유대교의 내용에 있지만 제가 여기서 더 상세하게 가르쳐 드릴 수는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너무나 파격적이고 깊은 얘기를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듣는 경우엔 오히려 안 듣느니만 못한 그런 효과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가장 기본적인, 하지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중요하게 이해해야 할 개관들을 주로 다루겠습니다.
유대교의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현재 세상에서 가족, 친척, 친구 등의 이름으로 함께 알고 살다가 잠시 헤어지는 상황은 물론 그리움과 애통함이 따라옵니다. 그러나 일시적일 뿐입니다. 유대교는 훨씬 깊은 개념을 들여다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요절하거나 비통함 속에 죽더라도 그것을 꼭 비극으로만 얘기하진 않습니다. 유대교에서 얘기하는 죽음은 그 이유가 훨씬 복잡하고 죽음이라는 시간 또한 하셈의 계획 안에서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임을 기억하도록 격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끊어서는 안 됩니다. 타나크 전반에서도 볼 수 있는 수없이 많은 죽음의 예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쌍해 보인다고 그것이 반드시 안타까운 죽음만은 아니며 편하게 죽는다고 그것이 꼭 복된 의미의 죽음만도 아닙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죽음이라는 시간이 하셈의 컨트롤 안에 있는 것을 신뢰한다면 그 어떤 죽음의 목격에 대해서도 그분을 욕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대인 중 누군가 어떤 이유로든 죽었다는 소식을 들을 경우 바루흐 다인 하에메트라고 말합니다. 유대교는 인생의 몇몇 상황에서는 반드시 죽음으로만 그 속죄를 받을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데, 성서시대에는 토라를 통한 산헤드린의 법에 의한 직접적인 형벌의 집정과 하셈께서 그분의 뜻에 따라 정한 시간에 필요한 자를 데려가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하셈께서 그를 데려간다고 표현했지만 그분이 누군가를 직접 치거나 하는 것이 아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그 예정된 길을 인도하시는 게 더 적절한 표현입니다. 사실 죽음이란 너무 오묘한 매개체라 이 표현도 제가 다듬어 말할 수 있는 최대치를 표현한 것일 뿐입니다. 누가 봐도 악한 이가 편한 삶을 누리는 듯한 모습에 대해서도 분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꼭 토라로부터가 아닌 다른 개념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한 이들은 영적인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이기에 그가 스스로 깨달아서 진정으로 지난 삶을 뒤바꾸고 회개하지 않는 이상 육신의 시간을 하심께서 일부러 유보해 두신다는 개념은 유대교에도 존재합니다. 죽음은 분명 어려운 그 무엇입니다. 하지만 유대교에서 죽음을 사이에 둔 하심을 향한 신뢰는 그 어떤 종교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더 고차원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하고 싶은 부분은 유대교는 그렇다고 해서 현재의 삶은 중요하지 않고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우는 결코 없습니다. 유대교는 주어진 삶의 열심에 대한 것이 굉장히 많이 강조됩니다. 특별히 사법체계에 대한 아쉬움을 많이 가지는 한국의 환경에선 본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볼 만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토라는 하심께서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유대인뿐만이 아닌 어느 나라든 간에 공의로운 재판정을 세울 것을 요구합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토라의 구절을 현대에 맞게 새롭게 해석하려고 하는 운동도 더러 있는 걸 봤었지만 그것은 어쨌든 하심께서 가장 공의로운 방법이란 것을 사람에게 소개하신 경우입니다. 지금 얘기해 볼 것은 토라에서 정한 법들을 일부 얘기하는 것입니다. 현대 이스라엘에서 적용하는 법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전이 있었던 시간까지 유대인 누군가가 죽음에 해당하는 확실한 죄를 저지르면 재판정은 최소 스물세 명의 재판관들이 상황을 듣고 판단해서 그중 열세 명의 찬성이 나올 시 사형이 확정됩니다. 그 죄에 대한 증인은 최소 두 명이 있어야 되는데 한 명이 있거나 또는 아예 없는 경우는 죄의 경우에 따라 판단 유보나 아니면 하심께서 직접 벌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재판관들 모두는 사형 판결을 내려야 하는 당일에 금식을 해야 합니다. 사형에 대한 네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목을 매다는 헤네크. 대표적으로는 자기 부모의 피를 흘리게 한 자나 간음한 자들에게 내려지는 형입니다. 토라는 여섯 가지의 죄에 대해 헤네크의 벌을 내립니다. 그리고 머리를 자르는 헤렉. 대표적으로는 어떤 유대인이 다른 유대인을 살해했을 때 내리는 형입니다. 죄인의 머리를 검으로 내려치는 형이며 토라는 두 가지 죄에 대해 헤레그의 벌을 내립니다. 그리고 몸을 태우는 스레파. 대표적으로는 자기 친척과의 금지된 결혼을 한 이에게 내리는 형입니다. 재판정은 죄인의 입을 열게 해서 뜨거운 액체를 삼키게 함으로 몸을 태우는 형입니다. 토라는 열 가지의 죄에 대해 스레파의 벌을 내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을 던지는 세킬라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우상을 섬기는 자와 힐룰하심을 한 이에게 내리는 형입니다. 이건 기독교에서 알고 있는 투석형의 모습과 좀 다를 겁니다. 세킬라형이 확정된 이는 삼 점 육 미터 이상의 높이에서 증인 중 한 명이 그를 밀어 떨어뜨려야 합니다. 보통은 떨어짐으로 인해서 죽지만 만약 사는 경우 다른 증인이 무거운 돌을 그 위에 떨어뜨려 죽입니다. 토라는 여덟 가지 죄에 대해 세킬라의 형을 내립니다. 지금의 시대라면 그냥 살벌하고 잔인해 보이기까지 할 이 형벌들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먼저 사람들에게 죄짓지 않게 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목적입니다. 좀 더 깊은 의미는 어떤 죄들은 너무나 커서 유대인들에게 올람하바, 즉 마시아크가 온 이후 맞이할 수 있는 다가올 세계를 잃어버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인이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고 죽음의 형벌을 받아들인다면 하심께서는 그것을 통해 그를 용서하실 수 있는, 우리가 볼 땐 잔인하게만 보이는 죽음의 방법이 용서의 매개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진심으로 회개로 받아들인다면 그는 올람하바를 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죄는 하심을 욕되게 하는 것과 결국 연결되는데, 그러한 직접적인 형벌은 죄인이 세상에 행했던 하심에 대한 모독을 그 영을 데려감으로 올바로 되돌리는 것의 의미도 함께합니다. 이 경우는 유대인들 중 남자 그리고 종교인의 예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대인은 절대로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매장 문화입니다. 경우에 따라 종교인들 중 자기가 평생 쓰고 기도한 탈리트라는 기도숄의 머리 표시 부분을 제하고 그것으로 몸을 둘러싼 천의 겉면을 덮는 경우도 있습니다.
애도자들은 칠 일 동안 바닥에만 앉고 누우며 애도하는 쉬브아 기간을 갖는데, 이때는 모든 일들과 목욕 그리고 일어나는 것조차도 안 되므로 마을에서 위로자들이 찾아와서 일주일간의 모든 일을 돕습니다. 그리고 토라 공부도 하지 않고 집의 종교적인 해석에 따라 거울을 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당 기간 중 안식일은 예외여서 그날은 하셈 앞에서 즐겁게 먹고 마셔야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매장된 자 앞에서 애도자들은 돌을 그 비석에 하나씩 올려놓고 떠납니다. 여기까지 유대교에서 얘기하는 죽음에 대한 간단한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모든 내용을 완전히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은 데에 관해선 예기치 못한 지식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에 대한 혼잡함을 줄이고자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양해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유대교, 유대인, 이스라엘에 관해 궁금하신 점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차후 궁금하신 부분들을 주제에 맞는 영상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레이터.